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전자노트라는 제품으로 부기보드 매직스케치 모델입니다. 수입 제품이라 박스에 나와 있는 설명은 전부 영어로 되어 있고요. 사 세 이상이라고 나와 있네요. 뒷면에는 먼저 구성품, 사용 예시가 사진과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앱스토어에서 전용 애플리케이션도 다운로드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지엠 인터내셔널에서 공식 수입 판매하고 있고요. 원산지는 중국, 박스 하단 역시 영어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측면입니다. 개봉을 하면 반투명한 부기보드 매직스케치 본체와 내장된 펜 하나, 그리고 별도의 세 가지 모양 펜이 들어있습니다. 학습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판이 몇 가지 더 있고 뒤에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역시 영어로만 표기가 되어 있고요. 본체를 살펴보면 상단에는 지우는 버튼이 있고요. 부기보드 매직스케치 로고와 우측에 전용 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손이나 얼굴을 비춰서 그릴 수도 있고요. 뒷면에 상단에 보면 기판이 보이는데 코인 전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지는 볼트를 빼서 교체가 가능한데 무려 칠 년 가까이 쓸 수 있다고 하니까 거의 교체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두께는 보시는 것처럼 매우 얇고요. 파란색의 보호 커버가 들어있는데 이 커버는 보호하는 용도뿐만 아니라 삽입을 해서 들고 쓰기 편하게 하는 용도도 있고 템플릿을 끼우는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 템플릿을 끼워서 편하게 쓸 수 있게도 하고요. 펜은 이제 동봉된 기본 하나 외에 세 가지 질감 펜이 들어있는데요. 각각의 펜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펜을 보면 뒤에 고리가 있고 앞쪽에 일반 볼펜처럼 뾰족하게 만들어져 있죠.
컬러가 표시가 되는데 이 컬러는 색상을 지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갈수록 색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구간에 따라 색이 정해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 이 녹색 질감펜은 두께는 살짝 더 두껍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끝에 펜촉이 살짝 뭉툭하죠? 그래서 좀 더 두껍게 그려지고, 뒤에 보면 이 스탬프가 있는데 얘를 찍어서 이렇게 도장처럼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을 보니까 옵션 또는 추가 구성으로 이런 다양한 스탬프가 들어있는 제품도 있었습니다. 붓처럼 생겼는데요. 이렇게 여러 갈래의 헤어라인을 그려줄 때 유용한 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노란 주걱처럼 생긴 건 좀 더 이렇게 넓게 칠을 해줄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단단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긁어도 흠집 같은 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용도가 있는 펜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템플릿은 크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러닝이라고 되어 있는 건 A, B, C, D 알파벳을 학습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뒤쪽에 느낌표나 물음표 같은 기호도 있고요. 반투명하게 보이게 되는데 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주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손을 대고 그려도 얼룩은 거의 남지 않습니다. 지우는 건 한 방에 이렇게 지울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드로잉, 그림 그리기용 템플릿입니다. 앞뒤로 그림이 있어서 총 여섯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 질감 같은 경우는 아까 얘를 이용하면 좀 더 편하게 질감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려봤고요. 이렇게 그린 그림을 얘는 저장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거나 사진을 찍어두면 됩니다. 박스에는 앱스토어에 대한 설명만 있었는데 구글 플레이에서도 부기보드라 검색을 하면 다양한 앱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매직 스케치라는 앱도 있지만 이 앱은 테스트해 본 결과 인식률이 떨어져서 제일 위에 있는 부기보드 제이오티라는 이 앱을 추천을 드립니다. 실행을 하고 자동으로 사각형 모양을 인식을 해서 셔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그림만 저장을 합니다. 아쉽게도 이 앱이 흑백만 지원하기 때문에 컬러로는 저장이 되질 않고요. 저장을 누르면 기존에 저장했던 그림들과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A 버튼이라고 있는데 이 A 버튼 누르면 오토로 자동으로 인식을 하는데 인식률이 좀 더 떨어지기 때문에 매뉴얼로 놓고 수동으로 찍는 게 좀 더 좋습니다. 훨씬 또렷하게 인식이 되죠. 지우는 방법은 간단하게 버튼을 누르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백업해 놓는 게 좋겠죠. 그릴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살짝 눌렀을 때는 자국이 남지 않지만 세게 누르면 손자국이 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바닥에 두고 그리기보다는 살짝 세워서 그리거나 거치대에 두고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반투명한 재질이기 때문에 뒷면에 뭐 글자나 그림을 놓고 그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재미있게 손바닥이나 얼굴에 대고 그릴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도 있겠죠. 좌측에 있는 건 기존에 리뷰했던 카피 제품인데요. 흑백과 컬러라는 차이점도 있지만 만듦새가 확실히 보다 깔끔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투명한 재질이라 보다 쓰임새가 많다는 장점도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잠금 장치가 없다는 점인데, 부기보드도 사무용 제품의 경우에는 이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유아용 제품에는 별도로 없고요. 그리고 다양한 이런 액세서리가 제공된다는 점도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짠! 이거 봐봐. 으악.
부기보드 매직 스케치의 간단한 리뷰를 보여드렸는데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